요한계시록, 계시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 요한계시록은 성경의 마지막 책이며 현 세상의 마지막과 새로운 세상의 시작을 알리는 책입니다. 창조는 예정된 종말에 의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은 성경의 핵심을 파악하고 성경 전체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역사로 관통할 수 있는 참 계시의 복음입니다. 사람이 어떤 목적을 갖고 66층 건물을 하나 세우려면 먼저 차질이 없도록 안전하고 정확하게 설계도를 작성해 그대로 진행해야 합니다. 사람보다 더 지혜로우신 하나님이 66층 건물을 세우듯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 성경 66권에 계시하신 내용은 이미 창세전에 예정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계획은 가장 안전하고 정확하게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역사로 말미암아 창조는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완성되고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출생합니다. 그러므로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의 자녀가 나라와 제사장이 되어 땅에서 왕노릇, 천년 동안 왕노릇, 그리스도와 함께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예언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은 신약의 복음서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람의 죄를 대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출생시키시면서 성취됩니다. 특히 사도행전에서의 성령 강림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확증합니다. 그리고 신약의 서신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임마누엘하신 예수로 살아야 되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설명합니다. 요한계시록은 결론적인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모습을 보게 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에 의해 약 2000년 전에 기록된 책이지만 지나간 과거가 아니라 다가올 미래에 나타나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그러기에 요한계시록은 오늘날 사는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필요한 지침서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로마 시대에 기록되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당시 로마를 상징적으로 바벨론이라 부른 것으로 볼 때 다니엘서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꿈으로 본 큰 신상이 연상 중복됩니다. 큰 신상의 머리에 해당하는 바벨론은 상징적으로 악의 세력의 대명사이고 발에 해당하는 로마는 세상 나라의 상징이며 적 그리스도의 짐승시대의 예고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손대지 아니한 뜨인 돌이 큰 신상의 발을 쳐서 부숴버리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세웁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사탄의 머리가 밟히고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하나님 나라는 완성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까지 성도는 그리스도가 이겨놓으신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으로 인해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